뭐야, 뭐야?
윗집에 사시는 아주머니, 이 소리에 깜짝 놀라셨다고요? 오늘 이 자리를 빌어 진심 어린 사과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
아,
성악을 전공하고 항상 성악만 해오던 제가 트로트에 도전하게 되었는데요. 뭐 꺾는 창법은 물론 목소리를 어떻게 내야 할지도 몰랐습니다. 그런 저에게 연습만이 살 길이었는데요. 하루도 빠짐없이 무한 연습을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윗집 아주머니가 띵동 하고 벨을 누르시더라고요. 아가씨, 오늘도 노래 연습 중이었구나. 아, 목소리가 너무 이뻐. 근데 내가 진짜 좋아하는 드라마가 있거든? 그거 본방 사수할 때만 조금 소리를 낮춰주면 안 될까? 아, 그 말을 듣고 너무 죄송했던 제 마음에 어머님의 드라마 시청을 방해하지 않기 위해 지금 목소리 데시벨을 한점 낮고 노- 낮춰서 노래하고 있습니다. 윗집 아주머니, 앞으로는 드라마 재밌게 보세요!